다 죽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화이팅.
라인 주방콜 되시죠?
싹 가능해요.
콜 해주세요.
네.
저 자요, 저 자요. 라인이 저 없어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확인. 와, 오자마자 그냥.
주방 한번 잡을래요?
저희 진짜보님 마이크 안 하는데요?
아, 이거 터질 텐데?
네, 저 있는데요.
라인
오케이, 우리 딜라인 다이벤. 오케이, 라인 컷. 주방 가능해요?
설 없어, 설 없어.
네, 나도 돼.
디바펑?
나이스 백업복 자리야 망켜, 자리야 망켜.
아니, 주방 뺏겼다. 주방 뺏겼어. 잘해볼 수 있나?
자리 봐봐, 밀어줄게.
자리야 부자 보고, 자리야 부자 보고, 자리야 부자, 자리야 부자, 자리야 부자 걸어봐.
이속.
나이스.
힐러 다 잡아야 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오케이, 못 잡.
나이스.
들어와.
루시오 뒤를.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왜 안 와, 왜 안 와?
안 들어가, 안.
자리야 앞으로 가.
루시우에 미쳐가지고 왜 안 와? <laughs>
아,
이속.
아니, 주방 가능.
주방 가능?
뽕 가는, 뽕 가는, 뽕 가는.
라이컷.
뽕 가는, 뽕 가는.
뽕은 안 줘도 됐지?
이속.
야타필.
계속 이속.
나이스.
뒤에 루시우. 나 암살 조심, 뒤에 루시우.
어.
루시오 주방 드릴게.
나이스. 아, 루시우 디른이 맞나 싶기도 하고. <clears throat>
아야.
<laughs>
계단놈이.
존나 아파. 이속, 이속.
뽕 가는, 뽕 가는. 어, 쏘리. 쏘리, 쏘리. 멍 때렸다.
안 넣었어요. 아무도 안 넣었어요.
나이스.
딜라인 다 넣었어요, 딜라인 다 넣었어요.
이속.
라일벤, 라일벤, 괜찮을게.
앞에 라인 부조화.
선철, 선철.
아니, 주방 잘못 들어갔다.
주방 남았다, 주방 남았다.
네, 괜찮아, 괜찮아.
아, 잠시, 알갈, 알갈,
오케이,
아.
알갈,
먹힐게요. 오케이, 라인 컷.
이속, 이속.
왼쪽, 오른쪽 자료, 자료.
라인들, 라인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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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저기 디바 부조화.
앞에 와줘.
좀 푸시 좀, 푸시.
오케이.
다 갈렸다.
야, 바깥에 루시오 있는데?
야타 개 때려.
우리 루시오인가?
머리에 루시오.
아니.
근데 루시우 던지는 것 같은데?
일로 와. 아, 이거.
어, 살려줘, 살려줘.
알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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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같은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살려줘.
앞에 라인 부조화에
쟤네 사타나요.
오케이. 자폭으로 카운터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사타 온다.
어.
안 오네.
뽕 가는, 뽕 가는, 뽕 가는.
자리야 부조화.
이속.
안 오라인이요?
가능, 가능, 가능.
라인 주방 중 가능? 저 누웠어요?
손 안 쓸게.
이속.
주방 온 중이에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누가 펑이요?
어, 뭐야.
라인이 그냥 방금 드리지 마요.
불이 나왔어요.
야, 뒤에
우리 부조화에.
살려주세요.
루시오 간다. 루시오 간다.
라인님 안 돼!
이발!
일단 애들 묶어놓긴 했어요.
루시오.
오,
나이스.
먹었어요.
먹었다.
끝났는데? 못 밟을 것 같은데?
얘네 루시오 있어요. 안 돼, 이거.
밟았네.
루시오님 이겨야지.
루시 보는 중?
안 건드릴게.
보는 중?
아이, 개새끼야.
네.
자존심 있지.
필.
브리기테 판단 뭐야.
아, 우리 루시오였네?
우리 박미롭다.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못 보네.
안 돼, 안 돼.
어, 라인님 미안.
이거 줘야 되겠다.
주방 못 줬다. 이렇게 터질 줄 몰랐다.
빼.
이거 피서, 피서, 피서.
아, 나이스 케어.
받았어, 받았어.
맞다.
야타야! <laughs>
빨리 맞아줘. 나이스 에너지.
네, 지금 빠졌어요?
나이스.
얘네 자탄 아직 없어.
오케이. 네, 비트로 다이브 할래요?
주방 있어요, 라인님.
아니, 망치 40.
천천히, 천천히. 다 오고, 다 오고. 예, 비트로 가죠?
이거 정면 안 되면 왼쪽 가도 돼요.
나갈 때 말해서.
가죠.
네, 브리기 때부터.
각 벌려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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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각 벌려줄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각 벌려줄게, 각 벌려줄게.
이거 호응 안 돼요, 호응 안 돼요.
비트야, 비트야.
빅타임 호응 안 돼요. 솔 빠졌고.
앞에 라인 부조.
이속. 라인 밀어줄게.
주방 있어요?
아, 잠시만.
아, 이걸 주고?
아이고.
아이고, 디바님 들을 걸 그랬네, 주방을. 랠리라 이거 빠질까요?
브리 부조.
아, 광열이 A,
아, 라인필, 라인필.
아!
광열이.
엘리라 바로 힘들어.
나 잠깐 자리한테 좋아달라 이제.
아.
자탄으로 브리만 녹이면 돼, 브리만.
야타님, 야타님, 야타님.
어.
아니, 주방 가능?
네, 접을래요?
가자, 이거.
<laughs>
잘해, 잘해, 잘해.
라인 방벽 좀 업해봐.
가게팬데네?
까비.
녹았다.
이게 아깝네.
큰일 났다.
얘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쟤는 힐 밴 그냥 <laughs> 없잖아요, 우리랑.
이거 그냥 힐 밴 들어가서 이기는 수밖에 없겠는데? 브리라?
오케이, 노력해볼게. 그만 좀 싸맞아봐.
들어가자. 나 그거 있다.
주방 가능.
안 돼!
루시우 던졌는데?
아!
오케이, 하나 컷.
아니, 왜 거기 있는 거야?
우리 하나 던졌는데?
미안, 미안.
왜 저기 있는 거야?
라인님 미안, 주방 뺏겼다잉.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옵션 너무 오랜만이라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우리는 자폭에서 가면 돼.
고고고고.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그렇게 들어가면 터진다.
아, 녹는다, 녹는다, 녹는다.
우리 못 들어가.
이속.
아, 망치 있다.
브리 보자. 오른쪽 브리 보자. 오른쪽 브리 패볼래?
브리 봐, 브리 봐.
브리페레, 브리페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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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리가 좀 힘들단요?
이속이야.
아직도 브리 보자 해.
아니면 누가
미안, 실면 이상해서.
밟아야 돼, 밟아야 돼.
하실래요? 제가 한번 할게요.
밟아야 돼.
밟았어요, 저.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방금 빠졌어요, 우리 노방밀, 우리 노방밀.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
라인 보자.
나 비트 쓴 거다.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필, 브리필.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솔차.
나 쿨. 아이고.
아,
아.
디바 보자네요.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어, 저 잠깐만.
아나 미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너무 이상하게 했다.
우리 야타켜, 야타켜, 야타켜. 어디가, 디바니 어디가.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아이고.
좋긴 했는데 디바니 온 가능? 나 터진다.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루시우만, 루시우만 봐봐.
나이스, 나이스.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한 대만 해요. 라니 똥 먹고.
방송으로 루시우 존나 보는 중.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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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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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볼게, 브리 볼게.
아, 루시우 무빙 봐라.
가련이 뒤로 살짝만 나오면.
아니, 무슨 좀 잡아줘, 이거.
아, 저 살아요, 살아, 살아.
루시우 못 잡아, 왜 루시우.
아, 루시우 못 잡는 실화야. <laughs>
루시우 씨 풀케어요.
나 죽었다.
우리 쿠키 다 받았어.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봐, 아빠.
아니, 가자, 지르자.
우리도 프리야.
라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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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너.
루시 오늘에 잡을 거야?
브리 볼게, 브리 볼게, 브리 볼게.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루시우 컷!
<laughs>
오!
<laughs> 수리팩.
나이스.
오.
와우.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laughs> 아니 브리 잡았다고 자신있게 프리컷 이러는데 그래도 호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진작 잡았어야지.
언니 딱히 안 해줘도 되는데.
아, 오케이 이제 안 할게.
아니야, 해줘, 해줘.
와, 장뽕이 말 차갑다.
그니까. 짱뽕이. 실망이 커. 썸녀 생겼다고.
음.
낙사 조심하시고.
<laughs>
이야, 장뽕이 썸녀가 있어? 충격적인데?
개발이.
썸녀 있다던데요? 시시 말로는.
그럴리가. CC 아니야?
주방 가능.
나이스.
아하 끝났다 이거. 예, 주방 없어요. 노주방 노주방 질러 질러 질러. 라인 낙사 조심.
루시 조심해봐, 루시 조심해봐.
오른쪽 루시 있어요.
루시우가 다 한다.
안 돼요?
나이스 팀.
4킬에서 4킬.
나이스.
안 때리네.
양아치 새끼. <laughs> 저 양아치 새끼.
<laughs> 존나 양아치야.
<laughs>
요. 힐 밴 빠졌어요.
그거 안 막아 이거?
이거 암막하죠?
루시 사운드요?
아, 이게 안 죽어?
저희 뒤쪽에 주방 가능해요? 아, 주방 잘못 들어갔다.
해볼래요?
자리야 보자.
들어갔어요?
루시우 컷?
자리야 보조해.
돌아간다.
뒤에 뒤만.
나이스 보조아.
이속 이속.
야타 보조.
아, 나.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 내 루시우 너무 깡패인데?
방밀망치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암막, 거점 가자, 이거.
루시 오른쪽 정면이요.
정면.
상대 루시우.
우리 화강 한 명만.
어이구, 황! 만명, 만명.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앞에 자리야 보조.
이석 뺐다. 신방 가요. 이거 앞에 있다가 뒤로 뺄게.
폴 있어요?
방벽 빠지고 뒤로 뺄게요. 뺄 거예요. 뺀 다음에 방벽 가자. 방벽 쓰고 올 거거든.
어?
자, 정수진 뒤로 빼봐, 뒤로 빼봐.
하나, 잠만, 잠만, 잠만. 아, 하나, 둘, 셋.
레디, 레디. 화났다, 화났다.
나이스. 딜런 딜런 딜런.
나 돌진하, 나 돌진하, 나 돌진하. 막았어, 막았어.
뒤에 루시우 있다?
아, 나 막았어.
누웠어요? 주방 가능?
어. 라인 보조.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조해. 라인 때리면 돼. 왼쪽 뒤에 디바 보조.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디바 필이에요.
우리 뒤에 루시우 있어.
루시 필.
이거 자탄다.
아, 저기 안 죽어?
자탄 확인, 자탄 확인. 여기 메카 암살.
이번에 메카 타지 말아볼래요? 그래서 가자. 그래서 자타 걸게요.
여기 앞에서 하자, 앞에서. 여기 정면 오는 것 같은데?
너봐 너. 너무 거기 있지만 좀만 뒤로 빼, 좀만 뒤로 빼, 좀 자리 좀 뒤로 빼.
아이고.
주방 드릴게요. 어? 왜 킬이 안 나지?
아, 주방.
어?
거기 힐 안 돼. 거기 힐 안 돼.
좆됐는데? 아, 주세방 다 있을 때 걸었구나.
주방, 주방.
손해봤다.
거점 디바, 거점
왼쪽에 라인 부좋아.
라라라라라.
디바.
라인 패면 돼. 라인 패면 돼.
안 되겠다, 이거.
루시우 벽 타요. 우리 브리 쪽에 루시우.
디바 필이야. 터뜨렸어.
브리 때 루시우 대 루시우 대.
나 정면 쪽으로 할게요.
너 죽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주방 가능해요.
다리야 셀방 빠진 거.
우리 버틸 수 있어.
망치 한번 더 들었어요. 조심.
할만해? 할만하면 망치 바로 써도 될 듯.
오케이.
나이스.
딜라인 다 넣었다.
나 죽어.
아이고, 서로 나눠놨다.
다리야.
야타카 야타 다 잡았어.
뒤에서 겁나 찢어.
잘해 잘해 잘해.
할만해, 할만해.
아, 아나 숨을 수 없다.
자리 보는 중, 자리 보는 중.
자리야 자리야 피반.
아나 원피, 아나 원피 딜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피반.
하나 루시우.
버텨.
이겼다. 어.
나는 집결 있어.
지켜 쓸 수 있나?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컷, 아나 컷.
아니야, 지금 못 써, 지금 못 써.
아이고, 나 죽어. 아, 라인 필, 라인 필, 자리니, 라인 필, 자리, 라인, 라인 캐피, 라인 캐피. 그거.
나도 필이라. 아, 근데 이겼다.
바닥에 푹 하면 죽어, 바닥에 푹 하면 죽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멋있다.
와.
와우, 와우.
네.